복잡하고 어려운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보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간입니다. 독립언론오롯의 김은혜 기자와 함께하는데요. 오늘 준비하신 키워드 소개해 주시죠.
예, 오늘 키워드는 상위법 위반, 비겁한 변명입니다. 라고 하는데 최근 제주도의회 통해서 부결된 제주도 보전지역관리에 관한 개정 조례안, 요 조례안에 대해서 좀 내용을 오늘 해볼까 해요.
네, 지난 20일 화요일 제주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가 제주도 보전지역관리에 관한 조례 개정안에 대한 개정안을 부결시켰습니다. 얘기 나누기에 앞서서 조례안 내용부터 짚어볼까요?
조금 한마디로 조례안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요. 대규모 난개발하려면 제주도의회 심의를 사전에 거쳐라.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세부적으로 보면 이 관리 보전지구 1등급 지역 안에서 항만이나 공항 같은 좀 대규모 공사를 하려고 할 경우에는 사전에 도의회 동의를 거쳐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해당 조례안이 주목을 받은 가장 큰 이유 아무래도 제2공항 사업에 상당 부분 영향이 예상되기 때문일 텐데요. 제2공항 부지에도 관리보전지구 1등급 지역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죠.
맞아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제2공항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찬성 측에서는 계속해서 조례안 반대 목소리를 내어왔었고, 그 반대로 이제 조례안을 추진하려는 시민들 측에서는 이거는 제2공항에 포커싱된 초점을 맞춘 그런 조례안이 아니다. 도민의 자기결정권 권한을 좀 높이기 위한, 확립하기 위한 그런 조례다라는 부분 강조하면서 양측의 좀 의견이 이렇게 대립되는 그런 상황도 비춰졌어요.
항만이나 공항 사업의 경우에 국가가 주도하는 사업이라서 현실적으로 제주도민의 입장이 반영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탄생한 게 제주도 보전지역 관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이라는 건데요. 근데 이 조례 개정안이 부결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맞아요. 이제 2019년에 이미 한 차례 도의회 그 본회의까지 올라가서 표결을 했고 이때 이제 부결 처리가 됐는데 당시 표결 참석한 게 40명 도의원인데요. 이 중에 19명만 찬성을 했고 14명이 반대, 7명이 기권표 던지면서 결과적으로 찬성이 과반수를 넘기지 못하면서 부결 처리된 그런 이력이 있어요.
2019년 당시에 반대와 기권표를 던진 의원들의 실명이 공개가 되면서 도민사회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본회의에 상정조차 되지 못하면서 표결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맞아요. 2019년 당시는 이제 상임위 통과로 표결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반대와 기권표 던진 도의원들의 그 실명이 SNS나 또 언론 통해서도 좀 대대적으로 막 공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거에 이제 반대표를 던지면 어떡하냐, 그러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취지로 상당히 비판을 많이 받았었고 아마 이런 부분을 보면은 당시 이제 제주도의회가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욕먹기 싫으니까 아예 표결을 안 해서 책임으로부터 좀 자유롭고 싶어서 이번에는 상임위 차원에서 조례안을 좀 커트해버린 건 아닌가, 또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 때문에 이건 좀 비겁한 선택이 아니냐, 이런 비판도 현재 나오고 있어요.
네, 기자님, 그렇지만 단순히 이 비판 여론을 의식해서 내린 결정만은 아닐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상임위가 조례 개정안을 본회의에 상정하지 않기로 결정한 까닭 뭘까요?
물론 이제 상임위가 밝히는 내용이 있는데 일단은 상임위가 환경도시위원회죠. 송창권 위원장이 이 조례안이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상위법에 위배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법제처가 밝힌 해석이랑 동일한 내용인데 과연 이 상임위와 법제처 해석이 타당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조례안의 어떤 부분이 상위 법령에 상충한다는 건가요?
이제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 제4조 제4호를 보면 공공시설의 설치를 반대하는 사항은 주민조례 청구 대상에서 제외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법제처는 이 해당 조례 개정안이 공공시설의 설치를 반대하는 사항에 해당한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주민조례 청구 대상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한 건데, 2019년에는 이 조례안이 이제 의원의 대표 발의로 이렇게 상정이 되면서 이루어졌지만 이번에는 도민 1,092명의 청구로 이제 접수가 된 거거든요. 이게 좀 내용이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법제처는 이 조례 개정안이 공공시설 설치를 가로막는 내용이다라고 해석을 한 거고, 그 부분 때문에 상위법과 상충되기 때문에 이 조례 개정안은 하면 안 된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결국 조례안 내용 자체가 문제가 된 거는 아니라는 건데 법제처 해석에는 갑론을박 의견이 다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제 법제처 해석에 좀 의견을 좀 저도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 게, 이 조례 개정안을 살펴보면요.
네.
법제처 말대로 공공시설 설치를 반대하는 사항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규정하는 내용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대규모 이제 난개발 예상되는 이런 부분에 공공시설 설치하려면 도의회 이제 동의 거쳐야 된다. 이런 좀 도민의 자기 결정권 확립에 대한 그런 부분이 강조된 그 개정안이라 과연 법제처 해석에 이게 타당한가? 조금 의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네, 그런데 법제처는 공공시설 설치 반대 사항이라고 왜 이렇게 해석했을까요?
법제처가 이제 밝히기로는 이렇게 워딩을 정확히 하자면 이렇게 밝히더라고요. 조례를 개정할 경우 현행 제주도 조례에 따라서 보전지구 1등급 지역에 설치 가능한 공항, 항만 이런 공공시설의 설치가 불가능해지는 결과를 초래해서 실질적으로는 주민조례 청구 대상이 공공시설의 설치에 반대하는 사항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이게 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이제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마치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그런 이제 판단이라고 보겠고, 이런 해석 때문에 과연 법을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것인지 좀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렇군요. 관련해서 어제 녹색당의 규탄 기자회견도 있었습니다. 이 조례안 부결에 따른 여파가 한동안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이제 법제처의 이런 법 해석이 하나의 그냥 의견일 뿐이거든요. 막 법제처 이런 막 되게 대단해 보이는데 사실은 그냥 의견을 전달한 것뿐이고 결정하는 건 이제 도의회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이런 부분은 문제가 있어 보이죠.
네.
예.
그렇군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번 제주도 보전지역관리 조례에 관한 조례안이 의원 발의 조례가 아니라 주민청구 조례라는 이유로 좌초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당장은 제동이 걸렸지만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